선수 창원 팀매드고요. 배한결 선수 팀 자이언트 앤드원.
네. 네.
음.
자, 선수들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네. 자, 장윤서 대 배한결.
예.
네, 창원과 예, 전주에서 <laughs>
아.
아, 팀 자이언트 앤드원은 전주군요.
왔습니다. 네.
음.
여기까지 오셔서 네.
예.
앤드원?
네.
어.
앤드원 짐. 네. 로드 에프씨 앤드원 짐이죠.
음.
아, 그렇군요.
어.
자.
여기 키 큰 관장님 계신데 저분이 자이언트예요. 아,
아하.
아.
아, 네.
원은 누구예요, 그러면?
아니요, 그냥 앤드원 짐이고 그 스펠링 잘 모르겠는데 원래 팀 자이언트.
앤드원 짐이고.
아, 원래
아하.
네.
and one이 이제 농구에 있는 용어잖아요.
아.
네네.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요? 어.
예, 자유투 줄 때
그래요? 아.
아하.
앤드원이라고 하는데.
아하. 그렇군요.
아.
음.
자.
자, 일단 장윤서 선수는 세컨의 우성훈 선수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창원 팀매드.
예.
네, 원 챔피언십 나왔던.
오.
네.
레그 킥으로 출발합니다. 둘이 같이.
네네.
네. 자, 레드의 장윤서.
오! 세게
오!
오!
들어왔습니다.
오! 오!
자, 아, 날카로운데요?
장윤서 갑자기 막
오, 스피드가
와.
기어를 올리고 있습니다.
기어가 네네.
예.
오.
오.
오, 약간 배한결 선수 고전 킥복서 같은 느낌이 좀
야.
네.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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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몇 대 맞으니까 파워가 확 줄어들었어요.
네.
기세가 조금 꺾였습니다.
자, 배한결은 좀 느릿느릿
네.
어.
약간 태국 사람처럼 하려고 하는 거죠.
아, 네.
네, 네, 네.
<laughs> 느릿느릿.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자, 갑니다.
어, 네.
갑니다. 압박.
네.
압박 주고 있는 배한결.
네.
네. 자,
장윤서는 좀 빠르고 세게 받는 스타일이죠.
네네. 아, 진짜 이 배- 배한결 좀 킥복서처럼 싸우네요.
어.
네, 킥 캐치하는 폼도 그렇고.
네.
예.
자, 슬슬 어, 가벼운 공격도 내보고 있는 배한결.
네. 어, 자, 배한결 이제 조금씩 맞추기 시작해요.
그렇습니다.
거리를. 네,
그러네요.
어, 미들로 받고요.
잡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어.
진짜 태국 낙무아이 스타일.
어, 그렇네요.
네네네.
네.
네, 초반에 스피드 때문에 조금 놀랐었는데 점점 자기 페이스를 찾아가고 있어요.
오. 네.
예.
오, 미들.
어, 어.
어어어어. 아, 예, 조금 비슷하게 고, 근처에 걸리더라고요.
아, 아. 네.
예.
예. 로우 블로우가 나왔습니다.
네.
야. 아무튼 경기가 잠시 중단이 됐습니다. 어, 네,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요.
네네네. 아, 예, 제가 네, 왠지 맞을 때 그 위치가 좀 아파 보였어요.
어,
네.
그러니까요.
예.
자, 오주환 심판에게 엉덩이를 때려달라고 요청을
예.
네.
주셨고요.
네.
친절하게 때려주고 계십니다.
네.
네, 오늘은 네, 비, 비뇨기과 선생님이 네, 딴 데 출장을 가셔서
아, 그래요?
아.
네, 하지만 모두 비법을 전수받았기 때문에 <laughs>
아.
<laughs> 자, 그렇죠.
비법이 아니고 이거밖에 없어요라고 배웠죠.
네.
아.
뭐 격투기 쪽에서는 사실은 오랫동안 해오던 행위인데 저게 이제 그 의학과 일치한다고 하니 반가울
<laughs> 네.
아.
따름이에요.
네네네.
<laughs>
맞아요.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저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누가 저한테 해주면
네.
아.
네.
<laughs>
뭔가 더 수치스럽고
네.
아.
저 자세도 싫어요.
아. <laughs>
저는.
근데 오셨는데 선생님이 똑같이 하니까. 네.
그 저도 깜짝
아.
어, 네.
놀랐어요. 아, 전문 의학 지식을 지니신 의사 선생님이 같이 엉덩이를 두들기시는데 <laughs> 뭔가 대통합을 이룬 듯한
어. 오. 어. 아.
네.
의학과 격투기의 통합.
네.
민간요법이 아니었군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우리가 해오던 걸,
오.
네.
어?
오.
우리가 해오던 게 틀린 게 아니었어.
네.
네.
야.
저는 진짜 체육관에 제가 로우 블로우 나왔을 때 쓰는 저만의 방식이 있는데
네.
어.
저거 아프, 저거 두들겨도 안 통할 정도로 아프잖아요.
예.
얼음 아이스팩 있죠.
예.
네.
갖고 와서 팬티 안으로 넣어서 맨살에 대버립니다.
네.
팬티 아니면 앞쪽에.
그럼 동상 걸려서 이렇게 붙지 않나요?
아니 진짜 근데 그거 형 진짜
아. <laughs>
네.
몇 분만 처음에 한 이, 이 분만 견디잖아요.
네.
고통이 잦아들어요. 진짜.
어.
근데 뺄 때 살 뜯기면 어떡해요?
그건 알아서 해야죠.
아.
<laughs> 수술하던지 뭐.
<laughs> 네.
<laughs> 네, 미안합니다.
아, 아.
<laughs>
예.
아무튼 어, 회복
어.
아.
잘했고요.
네.
어, 네.
네.
어, 이제 둘 다 자기 스타일을 좀 찾았어요.
예.
네. 오.
오오오오.
오, 오, 난타전.
아, 진짜.
와, 난타전입니다.
어, 엄청 빨라요. 엄청 빨라요. 엄청 빨라요.
오.
와. 저, 야, 무슨 빨리 감기 한 줄 알았어요.
야.
그렇죠.
그러네요.
네.
오, 갑니다.
자, 자, 오른손 한번 넣었습니다. 배한결.
자, 레그킥 들어갔고요.
어.
진짜 이 폼이나 타격 보면 낙무아이 같네요.
네.
네.
낙무아이 스타일이죠.
배한결.
예.
예.
아이고.
오.
아. 아.
아, 근데 반대쪽이 너무 빨라요.
네.
아, 예.
오, 다리 아파.
오.
아.
자, 일 라운드가 끝납니다.
어, 데미지가 좀 있었죠.
네.
음. 자, 일 라운드. 야.
어, 이 배한결 선수는 또 맷집도 있는 선수네요.
음.
네.
상대인 이 장윤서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네.
네네.
다 흘릴 수는 없었거든요. 들어오는 공격들을.
네네.
근데 맞아도 그렇게 뭐 데미지가 있어
네.
네.
보이는 이런 장면들은 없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 표정이 거의 없어요.
네.
예, 이 배한결 선수가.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 오. 보통 예.
좀 조, 좀비과예요.
네네네.
어, 마음을 읽을 수가 없네요.
네. <laughs> 그런 사람들이 있죠.
네네네.
네, 옛날에 밥샵처럼 모든 감정을
오.
네.
링 안에서 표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저 포커페이스가 원칙적으로 맞죠.
예. <laughs> 예, 그렇죠.
네네.
오.
저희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시합을 했던 저희 막내 아들 세진이도
네.
네네.
자기가 지쳤다는 걸 온 얼굴로 표현을 했었거든요.
아, 네.
<laughs> 나는 지금 탈진했다.
아, 네.
<laughs>
<laughs> 자, 갑니다.
어,
어, 근데 배한결은 좀비예요.
네.
어,
예.
네.
갑니다. 또.
어.
배한결 역시 온몸으로 자기가 낙무아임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와, 그러네요.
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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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태클도 없고, 오,
야.
와,
오.
오.
바디킥.
이 이종 격투기네요.
오, 그렇습니다.
종합격투가와 낙무아이가 싸우고 있습니다.
네.
이거 그리고 갑니다. 또. 와,
야, 그냥 우직하게 본인 할 거 계속 하고 있는 배한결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니키, 어, 어!
아, 또 맞았어요.
어.
어,
자,
아, 이 저 정도면 출력 다운이 되게 심할 텐데요.
어. 일 라운드에 한 번, 이 라운드에 한 번 나왔습니다.
네, 네, 네.
로우 블로우. 음.
자, 조심해야 되죠.
아, 카드가 지금 카드가 나오려고 있습니다.
네, 네, 일부러 하지 않았어도, 네,
아, 블루 카드가 주어집니다.
아.
네.
네. 음.
자, 그렇죠. 조심을 해야 되죠.
예.
네, 일부러 안 했다고 하더라도, 네네.
예. 그쵸.
신경을 써야 됩니다. 예.
네.
더 많은 파이트 머니를 받고 더 큰 데서 뛰는 선수는, 네, 저런 걸 안 해야,
음.
아유, 예.
네네, 네, 네,
자, 다시 의학 쪽에서도 공인받은
예.
네네,
치료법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네.
어.
어, 저기 저희 케이엠엠에이 직원분께서 또 저거를 사진으로 찍으셨어요, 여직원분이.
아, 그래요?
어?
예.
아, <laughs>
<laughs> 저 에스엔에스에 올리나요?
아니요. 자, 자료 화면이 아닐까요? 네.
아, 그렇군요.
아.
네.
오.
<laughs>
자, 댓글에 넷플릭스님이 케이엠엠에이 나가고 싶어도 서울에서 너무 멀어 참가하기가 어렵다. 근데 지금 이 순간, 어, 맨파워 비뇨기과 지금 서울에 전체 회의가 있는데
음.
네.
지금 거기에 케이엠엠에이, 맨파워 케이엠엠에이를 후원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지금 의견이 올라와 있대요.
아, 그래요?
어.
아레나를 짓느냐 마느냐. 네네.
어.
의견이 올라가 있는데, 네.
네.
뭔 소리야 이게. 우리 보고 아레나를 지으면 후원해준다고요?
아니, 아니, 아니요. 그들이 아레나를, 네, 아레나를 짓고 후원을 하느냐, 아니면 어디 장소 대여비를 다 주느냐.
아니죠? 아, 어, 깜짝 놀랐네. 네. <laughs> 자, 후원을, 자, 후원 받으려면 니네 아레나 줘.
네네. 네.
이런 얘기인 줄 알았어요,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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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땅 사서, 강남에 땅 사서 경기장 줘.
아. 아. 아.
<laughs>
여러분, 저희가 그 정도 되면 이거 안 하죠.
예.
자, 저희 지금 백년농가에서 쌀, 상황버섯 쌀 받은 것도 사실 끝나면 같이 씹어 먹어요.
<laughs> 네. 아. <laughs>
그만큼 배고픈 단체입니다. 아르기닌 비벼서 아까 먹는 거 보셨죠?
예.
이두리가. 그게 보통 광기인가요?
네.
참 그런 단체한테 우리가 우리한테 강남에 건물 지으라고 하면은 안
예.
네네.
된다고요.
아, 근데 조금 긍정적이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저희 또 비뇨기과와 저희 잘 맞죠.
네네.
지금 저 미안하지만 장윤서 선수의 저런 절묘한 표정 보세요.
예. <laughs>
비뇨기과와 이렇게 제일 잘 맞는 스포츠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우, 그렇죠. 예.
네네, 네.
축구하고 비뇨기과가 뭔 상관이에요?
예.
야구하고
<laughs>
네네.
비뇨기과가 격투기 대회 때마다 몇 번씩
네.
맞아요.
나와요.
네네.
<laughs>
하지만 터지지 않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보호대를 끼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의사 선생님들께서 무리한 수술 없이 의술을 뽐낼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주어진단 말이죠.
네.
예. <laughs>
네네.
저희는 맨파워와 같이 가야 합니다.
네.
정말 제, 아, 좀 좋은 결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저
네네.
아. 어?
안 계시니까 셀프로 문지르고 두드리는 거 보세요.
네.
지금 선생님이 계셨으면 선생님이 해줬을 일인데,
네네. 네네.
예.
네.
<laughs> 자, 일단 네,
아이고 현타온 표정.
하...
어, 이,
이,
충분한 휴식이
이쪽은 표정이
여기는
진짜 음.
어,
네.
아, 근
포커페이스의 정석입니다.
네.
근데 아까보다는 눈이 좀 더 커졌습니다.
어,
아, 네.
예.
미안해 하나요?
아, 지금 뭔가 좀 복잡해진 듯한?
어, 심경이
예.
네네.
어, 그렇군요.
음.
네.
아.
아이고.
자, 이쪽은
네.
음. 자, 회복이 좀 필요한데
네.
아, 일어납니다.
일 라운드 어, 어, 네.
아, 네, 일어났습니다.
자, 일어났습니다. 자, 재개가 됩니다.
자, <laughs> 포옹!
아, 아,
아, <laughs> 네.
포옹 한번 필요했어요.
예, 예, 예,
네네.
네.
예, 네.
아, 네. 스포츠맨십. 네.
오,
오.
와, 그리고 치고 맞습니다.
네.
어.
야,
어, 옆으로 빠지고요.
네.
네. 저, 오.
어어어어.
아, 확실히 그래도 더 장윤서 선수가 빠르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takedown 시도 막았고요. 오, 다시 떨어져서 때리려고 합니다.
네.
네.
밀고 때립니다. 배한결.
네. 어.
아, 앞손 한번 허용하는 배한결입니다.
네.
와, 그 수준이 상당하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들러붙었고요.
아, 네, 무섭습니다. 여기서 무릎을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네.
그렇죠. 제발. 아까 포옹까지 했는데 또, 또 때리면
네.
아, 네.
애매해지거든요, 서로.
네.
예.
자, takedown 노립니다.
어, 아니, takedown도 있네요.
바, 그렇죠.
어?
낙무아인데.
반대쪽으로.
네.
자, 숨겨왔던 takedown을 한번 배한결이 보여주는데요.
네. 자, 한번 흔들어 봤던 배한결.
아이고, 넘어뜨리지
네.
예.
못했습니다.
예.
네.
싱글 레그! 낙무의 싱글 레그 갑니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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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무아이,
Double leg, double
어?
어, 낙무아이 takedown double
leg.
자.
leg.
오, 싸잡았어요.
<laughs> 오, 싸점써. 어, 리프트, 리프트 하면 되는데,
싸잡았어. 오!
자, 아!
어!
완성!
야.
예, 어, 컨트롤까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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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자, 천천히 일어나는데요.
이야.
우와.
아니, 숨겨왔던 한 방이 있었습니다.
야. 자, 이게 경기가 끝이 납니다.
자, 장윤서 선수는 끝나자마자 이 로우 블로우 두 번이란 것도 강조를 해줬고요.
네.
네네.
어쨌든 또 이제 블루 카드를 배한결 선수가 받았기 때문에
음,
네.
아, 로우 블로우.
마지막 takedown으로 일 점을 만회하긴 했는데요.
네.
네. 음.
자, 어렵습니다. 이런 판정.
예.
네네.
어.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저희 저도 사실 시합에서 로우 블로우 맞아본 적이 없거든요.
네.
어.
근데 저희 큰아들 호진이가 창원, 예, 천안대회 때 맞았던 거예요.
네.
예.
네네네네.
집에 와서 엄마하고 밥 먹으면서 가족들 식사하면서 진짜 아프다고 <laughs> 계속
어.
아,
얘기했어요. 아, 맞아보니까 진짜 아프다고.
어머님이 걱정하시더라고요.
아.
네.
네네.
아이고.
카톡 왔어요. 우리 호진이 <laughs> 괜찮은 거냐고.
네네.
어.
네, 로우 블로우 때.
네.
얼굴 맞는 거 이런 건 상관 안 하는데 저희 와이프가 <laughs> 로우 블로우 때
네. 네.
아.
우리 큰아들 괜찮은 거냐고.
아.
그러니까요. 소중한 건데.
아 예.
그렇죠.
네네.
어떻게 보면 그 자산이잖아요.
네.
예.
<laughs>
예.
<laughs> 자산이죠.
예예.
장손이잖아요.
네, 그렇죠.
예.
<laughs> 네.
어
오,
아,
예.
네.
이렇게 장윤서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는군요.
네네.
자, 소중한 부분을 내주고
네네.
아.
네.
<laughs> 승리를.
<laughs> 네.
예.
이 감점 컸거든요, 제가 보기에.
예.
네네.
어.
네.
자. 장윤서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
네.
아우.
어, 어, 나 잠깐 세컨, 세컨 보러 가는데? 아. 자, 지금.
네. 다녀오세요. 일 인 중계를 하고 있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예.
자, 어, 승리를 좀 쉽지 않았던 승리였습니다.
아.
이 어, 로우 블로우 때문에 아직도 사실은 얼굴에 고통이 좀 남아있는 듯한 표정이에요.
맞아요. 오우. 맞아요. 예.
이게 로우 블로우가 생각보다 저도 이제 연습 때만 맞아봤는데 저는 또 보호대 없는 상태로 맞은 적이 있어가지고 이게 막 이, 삼 분 뭐 오 분 요때 안 되는.
음. 예.